단체 4위 결정전이 치러지겠습니다. 준결승 3위로 마무리했던 팀 브런스윅 대 4위로 마무리했던 팀 MKH의 맞대결이 펼쳐지겠습니다.
3위로 진출했습니다. 팀 브런스윅 소속의 이명훈,
화면 왼편에 서 있는 선수들이 팀 브런스윅 소속 선수들이 되겠습니다. 이명훈, 김승현, 광민상 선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단체전 4위로 진출했습니다. 팀
이에 맞서 단체전 4위로 진출한 팀 MKHC, 화면 우측에 있는 선수들이고요. 강민석, 안준상, 김태훈 선수입니다. 두 팀 모두 단체전에서 우승을 차지한 경력들이 있는 팀들이기 때문에 더 큰 기대를 모으고 있고요.
네.
또 팀 MKHC의 경우 이번 시즌, 올 시즌 첫 단체전의 우승팀이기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또 브런스윅도 이에 못지않게 단체전에서 또 다양한 여러 차례 우승 경험이 또 있고요.
예.
아무래도 개인전과는 또 풀어가는 방식이 좀 다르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개인전과 달리 단체전은 운영의 묘가 있어야 됩니다.
예. 일단 가장 먼저 투구에 나서는 선수는 브런스윅 이명훈 선수입니다. 굉장히 신중한 첫 투구인데요. 중요한 첫 투구 스트라이크로 시작하는 브런스윅 이명훈.
역시 팀의 베테랑다운 그런 훌륭한 투구였고요. 이명훈 선수 같은 경우에 예선에서 조 1위를 하고 elimination에 올라가서는 아쉽게도 1라운드에 탈락을 하고 말았어요.
예. 하지만 또 본선에서 이명훈 선수가 800 시리즈를 달성하기도 했었죠.
그렇습니다. 뭐 지금도 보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라인이 좋은데 elimination 또 운이란 게 또 그리고 선수와 선수의 상생이 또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운이 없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안준상의 투구 역시 스트라이크를 주고받으며 시작하는 두 팀입니다.
안중산 선수 같은 경우에 지금 2023 홍천 무궁화컵에서 개인 통산 첫 승을 거두고 올해 최고의 해를 보내고 있습니다.
예. 정말 절정의 기량을 이번 시즌 보여주고 있는 안준상 선수 역시 스트라이크를 기록했습니다. 팀 브런스윅의 김승현이 투구를 준비합니다. 김승현은 핀 하나를 남기는군요.
피지컬의 능력이 뭐 항상 성적과 비례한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김승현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훌륭한 피지컬을 갖고 있습니다.
예. 예.
스윙의 리듬, 밸런스 이런 부분들이 너무 좋아서 저 선수가 언젠가는 포텐을 터트리겠다 터트리겠다 하는 게 아직은 오지 않았지만 곧 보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예. 일단은 커버로 첫 투구를 마친 김승현 선수였습니다. 팀 MKHC의 두 번째 주자 김태훈 선수입니다. 김태훈 스트라이크.
네. 김태훈 선수 같은 경우에 굉장히 높은 RPM을 구성함에도 불구하고 볼로 앵글이 굉장히 적은 타이트한 앵글을 항상 사용하고 있는데, 저게 볼의 회전도 많지만 볼의 회전 반경과 그리고 무엇보다도 김태훈 선수가 볼 스피드가 굉장히 빨라요.
예.
그러다 보니까 저런 투구를 할 수 있는 겁니다.
팀 브런스윅 곽민상 선수입니다. 곽민상의 첫 투구.
자, 곽민상 선수 몸 한번 보세요. 이게 체격이 보통이 아닙니다.
예.
예, 곽민상 선수 같은 경우에 또 보디빌딩 선수로서 또 우승 경험이 있는 그런 또 이력이 있습니다.
그렇네요.
지금 현재 본인의
예. 오, <laughs> 예. 네.
PT샵을 지금 하고 있고 트레이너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원래 작년까지만 해도 선수와 보디빌딩 선수와 볼링 프로 선수를 경험을 하다가 올해부터는 볼링에 좀 전념을 하고 있는데, 뭐 얘기를 들어보니까 작년 같은 경우에는 평일에 이제 수업 때문에 연습을 못 하니까 토요일, 일요일에 하루에 뭐 20게임씩, 예, 20게임 이상씩 연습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오, 그렇게 많이. 예. 그렇군요.
기본적인 몸의 이 피지컬이 굉장히 좋은 선수입니다.
그러면서도 대단히 부드러운 투구폼이네요.
그렇습니다.
예. 커버 성공해낸 곽민상 선수고요. 현재 브런스윅은 이명훈 선수만이 스트라이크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아우, 몸 이렇게 등을 만져보면요, 등 근육이 아우 장난이 아닙니다.
예. <laughs> 보기에도 굉장히 탄탄해요.
<laughs> 네네네.
예. 팀 MKHC의 세 번째 주자입니다. 강민석 선수입니다. 강민석 선수는 왼손 볼러네요.
네.
강민석, 스플릿이 났습니다.
자, 강민석 선수도 작년에 브래그 KM제약컵에서 첫 우승을 했고,
예.
96년생입니다. 이 선수가. 굉장히 어린 선수인데
네.
정말 우리나라에서 뭐 거의 뭐 다섯 손가락에 들 정도의 그런 RPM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진짜 어마어마한 그런 RPM을 능력, 그러니까 회전과 자 스피드를 갖고 있는 선수예요.
오른쪽 두 개의 핀을 공략했던 강민석이었습니다. 단체전을 보러 또 여러 프로 선수들이 보러 와 있네요.
그렇습니다.
커버에 나서고 있는 강민석. 정정해드리겠습니다. 이제 네 번째 프레임이군요.
그렇습니다.
강민석. 두 번째 투구는 왼쪽 핀 하나가 남았습니다. 아쉬움을 숨기지 못하는 강민석 선수네요.
네. 지금 12번 레인에서 앵글을 이렇게 크지 않게 구사를 하면서 이제 스플릿이 났어요.
예.
그래서 11번 레인에서는 좀 더 앵글을 좀 더 키워서 투구를 했는데 7번 핀이 남았습니다.
예. 살짝 흔들리면서 기대를 했을 법도 한데.
네네.
예. 강민석 스페어 처리에 성공하면서 커버에 성공했습니다. 경기 초반이 흘러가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브런스윅의 우위입니다.
그렇습니다. 물론 출발은 MKHC가 좋게 출발을 했지만 3프레임에 이제 실수를 하는 바람에 약간의 차이가 또 생기는 상황이 됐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또 이 이명훈 선수의 투구가 중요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명훈 이번에도 역시 스트라이크 성공시켰습니다.
아, 이명훈 선수 보면 정말 대기만성형의 그런 전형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예.
뭐 다 아시겠지만 프로 축구 선수 출신이고 무릎 부상이 있어서 이제 축구를 그만두면서 이제 볼링을 하게 되고 그렇게 이제 프로가 됐는데 프로 초반에는 그렇게 점수, 그러니까 성적이 이렇게 좋지가 않았는데 지금은 거의 KPBA 정상권 선수가 됐죠.
예. 지난 대회에서도 또 인상적인 활약을 보여줬었던 이명훈 선수고요.
그렇습니다. 영월컵 우승자였죠.
예.
MKHC 안준상의 투구 스트라이크.
자, 안준상 선수 같은 경우에도 그 머리 쪽에 굉장히 큰 부상을 입어서 그러니까 선수 생활이 아닌 거의 생명에 지장이 있는 그런 부상을 당했다가 재기를 해서 지금 본인의 그런 스윙의 스타일을 조금 변형을 줘갖고 올해 또 우승도 하고 이렇게 좋은 성적을 계속 내는데, 안준상 선수도 정말 대단한 선수입니다.
예. 네. 그렇죠.
네.
모든 선수들이 부상 하나씩은 달고 또 극복을 해내면서 선수 생활을 이어오고 있다지만 안준상 선수는 더 대단하게 느껴지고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은 핀 2개를 남겨놓았던 김승현 선수입니다.
네. 이게 어떤 거에 있냐면 그 선수들이 전투구에 실수를 하게 되면 그거를 생각을 많이 합니다.
예.
지금 김승현 선수 같은 경우에 전투구에 미스를 하면서 지금 같은 경우에 본인의 자신의 투구를 하지 못했어요.
예.
원래 팔로우 스루를 저렇게 하는 선수가 아닌데 팔로우 스루를 뭔가 부담을 많이 가졌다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팔로우 스루, 그러니까 스윙은 항상 본인의 스윙을 해줘야 됩니다. 지금 같이요. 예.
네. 왼쪽에 있는 핀 하나만 쓰러뜨렸습니다. 오픈 프레임이 나고 말았고요. 이제 팀 MKHC.
이게 선수들이 네, 한 단계 성장을 하려면 그거를 깨는 그 문을 여는 그 뭔가 계기가 있어야 되는데 김승현 선수 그런 부분에서 좀 아쉽죠.
네.
아, 예.
스트라이크 성공시키고 있는 팀 MKHC 김태훈 선수였습니다. 현재까지 안준상이 두 번의 스트라이크, 김태훈이 두 번의 스트라이크 성공시키고 있는 MKHC. 박근영 선수죠.
네.
그러면서 더블을 기록 중인 MKHC고요. 브런스윅은 조금 마음이 급해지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곽민상 스트라이크!
네.
이에 질세라 스트라이크를 성공시켰습니다. 유니폼이 굉장히 타이트하게 <laughs> 느껴질 정도로 몸짱이네요, 정말.
아, 예. 몸이 어마어마합니다, 정말.
예. 그러면서도 또 정확하고 부드러운 투구였습니다. 곽민상.
그렇습니다.
이어서 7프레임까지 광민상 선수가 나섭니다. 팀 브런스윅.
자, HC 같은 경우에는 강민상 선수가 이제 안 좋으니까 3, 4프레임을 같이 바로 이어서 투구를 하게 됐고, 브런스윅은 광민상 선수 지금 컨디션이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두 번 연속 투구를 하게 됐습니다.
예. 하지만 이번에는 8개의 핀이 쓰러졌습니다. 2개가 남았습니다. 아쉬움이 묻어나는 표정의 광민상. 이제 후반으로 접어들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브런스윅 조금 뒤처지게 됐네요.
그렇습니다. 이번 브런스윅컵 레인 같은 경우에 레인 패턴이 앵글을 좁게 쓰기는 좀 힘들어요. 특히 안쪽 inside, deep inside, 그러니까 3번 스팟의 오른쪽, 3번, 4번, 마이너스 3번 스팟를 이용하는 선수들 같은 경우에 앵글을 좁게 쓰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그런 레인 패턴입니다.
네, 하지만 스페어 처리 성공시킨 광민상이었습니다.
네.
이명훈 선수가 마중 나와서 미소로 또 화답을 해주었고요.
자, 이러면 한 30핀 정도 차이가 나는데 브런스윅은 이제 더 후퇴할 곳이 없고요.
네,
네, MK 같은 경우에는 큰 실수를 하지 않는 그런 방법이 좋을 것 같고요.
그렇죠. 신중하게 투구에 임한 김태훈이었습니다. 결과는 오른쪽 3개의 핀이 남습니다.
자, 브런스윅컵 레인 패턴 같이 이런 패턴에서는 안쪽 미스, holding area를 이용하는 그런 투구들은 좀 쉽지 않아요.
예.
네.
선수들 사실 투구하자마자 결과를 좀 직감하잖아요.
네, 오히려 안쪽으로 미스를 하는 것보다는 약간 바깥쪽, 아웃사이드 쪽으로 미스를 하는 게 좀 더 낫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선수들이 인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커버에 성공한 김태훈 선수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브런스윅이 스트라이크를 기록하게 되면 이제 바로 10핀 정도의 이제 차이가 나겠죠?
그렇죠. 다시 승기를 옮겨올 수 있는 기회, 팀 브런스윅. 김승현이 나섭니다. 김승현 스트라이크!
아우,
아주 중요한 때 스트라이크를 성공시켰습니다.
네.
짚어주신 것처럼 대단히 중요한 순간이었는데요. 김승현이 위기의 팀을 구해냈습니다.
자, 이러면 브런스윅은 이제 이명훈 선수의 이제 투구가 남았죠.
네. 그러면서 승부는 다시 안개 속이 됐고요.
자, 오늘 스트라이크를 기록하지 못하고 있는
강민석 선수인데요. 치우쳤습니다. 핀 3개가 남았습니다.
네, 이러면 서로 9, 10 스트라이크 쳤을 때 이제 한 핀 차이가 됩니다.
네. 64강까지 오는 가운데 왼손 볼러로서는 유일했던 강민석 선수였는데요.
그렇습니다.
지난해부터 두각을 드러내기도 했었고요. 커버에 나서는 강민석
네.
성공했습니다. 커버까지 잘 맞췄는데 고개를 갸웃하면서 썩 만족스럽지는 않은 표정을 지었어요.
그렇습니다. 이제 베테랑들의 싸움이 됐습니다.
예. 이명훈 선수가 나서는 팀 브런스윅. 그 어느 때보다 비장한 표정이고요. 중요한 투구입니다.
맞습니다.
이명훈의 중요한 투구! 메신저 핀이 날아들면서 스트라이크!
오우. 아, 저 핀 액션 보세요.
야, 남나 했는데 어느 순간 핀이 날아왔어요.
예.
정말 지난 영월컵 우승자다운 퍼포먼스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세레머니도 시원하고요. 세 번의 투구, 세 번 모두 스트라이크를 기록한 이명훈 선수입니다.
볼 매치업과 앵글의 매치업이 정말 잘 돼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MKHC의 안준상. 안준상 역시 스트라이크!
아, 예.
야, 이 이명훈, 안준상 에이스 대결도 정말 볼만한데요. 안준상도 세 번의 투구 모두 스트라이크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 1번 주자들의 중요성을 또 한 번 느낄 수가 있네요.
네.
자, 이제 10프레임인데요. MKHC 김태훈 선수가 나섭니다.
네. MK는 안중산 선수가 저는 마지막 투구를 할 줄 알았는데 김태훈 선수가 투구를 합니다.
예. 김태훈 스트라이크!
예.
김태훈이 분위기를 확실하게 끌어올리는데요.
그렇습니다.
데뷔 첫 TV 파이널 진출로 저희가 알고 있는데 긴장감이라고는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아, 김태훈 선수는 개인전도 나온 적이 있고요.
아, 그렇죠.
예, 우리 지금 개인전에 나온 선수들이 4명 중에 3명이 첫 TV 파이널입니다.
김태훈 다시 한번
오,
스트라이크를 성공시키면서 보너스 샷의 기회까지 얻었습니다.
야, 그렇습니다. 만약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하게 된다면 그러면 한 핀 MKHC가 다음 라운드 진출할 수가 있고, 만약에 아홉 핀을 투구를 하고 브런스윅에서 스트라이크 아웃을 하게 된다면 그러면 또 서든 데스를 할 수가 있는 상황인데, 자, 마지막 투구 어떨까요?
예. 네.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투구입니다. 김태훈.
어우, 이거 뭔가요? 대형 사고입니다, 이거.
오.
아, 대형 사고입니다. 대형 사고.
투구하자마자 본인이 직감을 했네요.
예.
예. 7개의 핀만이 쓰러졌습니다.
네네네.
예.
이게 마지막에 이게 긴장을 하다 보니까 안쪽으로 많이 미스를 했어요.
야, 분위기를 확 끌어올리고 있던 MKHC였는데 어우, 마지막에 실수가 굉장히 크게 다가오네요.
네. 오, 곽민상 선수가 마지막 투구를 하나요?
마지막 주자들이 사실 조금 의외의 선택들이죠.
네네. 저는
곽민상 선수입니다.
야!
곽민상 스트라이크!
<laughs> 이야, 멋집니다.
야, 이 승부의 끝이 어떻게 나게 될까요? 아, 털어주는 동작까지 정말 시원하네요.
네.
이렇게 되면 현재까지 터키 만들어내고 있는 팀 브런스윅이고요.
아우, 저 팔뚝 보세요.
예.
<laughs>
<laughs>
자, 가장 중요한 두 번째 샷.
우람한 팔뚝에서 나오는 부드러운 투구. 곽민상! 아, 핀 하나가 남았습니다.
자, 이래서
예.
팀 MKHC가 다음 라운드에 진출을 하게 됐습니다.
저 핀 하나가 남으면서 승부가 결정이 됐네요.
네네.
사실 뭐 누구보다 가장 아쉬울 곽민상 선수고요. 야속한 핀 하나를 쓰러뜨리면서 경기는 마무리가 됐습니다. MKHC가 팀 브런스윅을 꺾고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게 됐습니다.